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한 주간도 잘 계셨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축복의 일곱 가지 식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잘 들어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밀, 보리, 포도, 무화과, 석류, 감람나무, 꿀의 소산지래요. 그 중에 단연코 포도. 포도는 척박한 땅에서도 뿌리를 깊이 내려 가뭄에 잘 견디고 노아 홍수 이후 인류가 경작한 첫 농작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포도나무로 비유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요. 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이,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제가 긴 구절을 암송했거든요. 그런데 혹시 이 구절들 중에서 어떤 말이 아홉 번이나 나와요. 그게 무엇인지 혹시 발견하셨어요? 바로 거하라는 거예요. 자, 한자에 주검시자가 있어요. 이 주검시자는 사람의 몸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 몸에, 몸속에 날카로운 칼이 들어갔어요. 날카로운 칼로 남을 헐뜯고 남을 비방하고 찌르고 아프게 해요. 그래서 뼈가 앙상하게 영혼의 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진짜 살았어도 죽은 거래요. 그런데 우리의 몸속에, 자, 다시 몸이에요. 몸속에 이번에는 십자가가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 다음에 이 십자가와 예수님의 말씀. 이걸로 되면 죽었던 몸이 살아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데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 오늘 말씀 세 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자, 어김없이 이제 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함께 해봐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야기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갈사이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의 오른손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막 일사삼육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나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신사미사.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이번 한 주는 포도나무 가지 되어서 포도나무에 딱 붙어 우리 영혼이 살 수 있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